자, 옆에 있는 친구한테 손을 꼭 잡으면서 사랑해. 그러면서 사랑해. 여기도 잡고 여기도 잡고 사랑해. 야, 둘이 손 잡고 사랑해. 이거 있잖아. 나중에 요 나이 때나 하지. 지금도 쑥스럽잖아요. 근데 나중 되면 못한다. <laughs> 자, 오늘 이게 안 뜨네? 시작하려고 하는데. 네. 오, 카텐. 우와. 이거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딴 데 쳐다보는 사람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다시. 처음. 네. <laughs> 와, 카텐 열립니다. 출렁. 네, 열립니다. 자, 우리 설교 제목 같이 읽을게요. 시작. 믿는 사람은 다 알아요. 자, 누구를 믿는 사람이야? 나를 믿는 사람이야? 뭐 우리 집 재산을 믿는 사람이야? 내 머리를 믿는 사람, 뭘 믿는 사람이에요? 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 알아요. 그런 거예요. 몰라요? 알아요? 왜 손 들었어요? 나 안 물어봤어.
저기 예수님이 구해주는 사람 베드로 아니에요? 베드로.
어우,
저거 물에 용기 없어서 빠졌다가
내가 저기 뭐야 문제 낼라 그랬는데 미리 앞서가지고 저 출제자가 내기 전에 자기가 답을 말하면은 그것은 꽝이죠. 그러나 그 베드로를 알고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칭찬. 네. 이 장면은 뭐냐면 예수님이 자, 요거를 낼게요. 예수님과 제자들, 특히 뭐 베드로, 야고보, 요한, 뭐 이하 등등 그런 사람들이 그 근처에 살았어요. 그 살던 호수는 무슨 호수일까요? 네, 갈릴리 호수. 받을 사람은 받네. <laughs> 이것은 우리 태준이의 갈 운명이었어. 네, 거기가 갈릴리 호수예요. 바다라고도 그래요. 이 사람네들은 물이 없는 지역이니까 요 정도도 바다라 그래요. 우리는 바다 하면 동해, 서해, 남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바다라고도 그러고 이게 호수가 이 지역이 그래서 그런지 파도도 되게 치고 굉장히 좀 험난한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에요. 갈릴리 호수를 쭉 배로 가봤는데 그때는 그냥 평온하더라고. 근데 또 풍랑이 불면 대단하대요. 자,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같이 제자들하고 이동을 하는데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는 걸 보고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만일 주이시거든 나를 오라 하소서. 그래갖고 오라고 그러지도 않았어. Come on, Peter 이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오라 하소서 그러면서 그랬더니 오라 그러니까 물 위를 걷다가 잠깐 옆을 보니까 아이고 맙소사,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막 이런 거야. 그러면서 홀라당 빠지죠. 그래서 예수님이 믿음이 없는 자여 이러면서 적은 자여 이러면서 이렇게 끌어올려 주시는 그런 겁니다. 이건 사진은 그냥 사모님이 그냥 이제 이거 포인터 좀 주실래요? 네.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 그거는 이제 예수님과 베드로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이 지금 갈릴리 호수 물 있죠? 요거는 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빠져 있는 죄, 벗어날 수 없는 죄. 우리가 미워하고 어떤 때는 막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울 수도 있죠. 그리고 막 원망하고 질투, 아우 쟤는 왜 저렇게 잘났어, 뭐 어쩌고. 조인성 같은 사람을 보면은 아, 여러분 조인성 안 좋아하나? 아, 차은우를 보면 왜 쟤는 저렇게 생겼는데 아, 왜 나는 이렇게 생긴 거야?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막 질투와 뭐 이런 거, 그리고 친구가 막 되게 좋은 옷을 입었어. 아, 뭐야 쟤는 막 저런 거 입고 내가 입으면 더 멋있을 텐데 뭐 이런 생각하면서 각종 생각을 막 하죠. 이게 죄예요. 그리고 아담이 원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따먹지 말라 그러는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죄에서 우리는 죄를 지은 상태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이 죄의 바다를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어느 누구도. 그래서 건져주시는 분이 없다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죄를 없앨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기절하네. <laughs> 아우, 참, 너희 엄마다. <laughs> 그거 하죠. 자, 로마서 7장 24절에서 25절. 아, 뒤로 넘어가는 거 보니까 재밌죠? 그러니까 예배를 잘 드려야 돼. 나중엔 저런 거 한번 시킬 거야. 나는 가장 뒤로 잘 자빠질 수 있다. 이런 거 시킬 거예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에요. 연기는 이미 박태준이 한번 받았기 때문에 침 이렇게 해가지고 모았다가 여기서 퍽 뱉은 거 한번 했기 때문에 그대는 안 돼. 자, 로마서 7장 24절에서 25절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기까지 일단 읽겠습니다. 오호라는 뭐냐면 탄식하는 거야. 아, 어떡하지? 나는 끝났어. 나는 곤고한 사람이. 어렵죠, 곤고가. 굉장히 나는 이게 지금 힘들어. 나는 정말 너무 고통스러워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고통스러우냐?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죄로 가득 찬 원죄와 내가 지은 자범죄와 이런 걸로 가득 찬 나를 누가 나를 건져내랴 딱 하면서 절망. 이거는 절망 씬이야. 여러분 뭐 저런 거 얘기하죠. 힙합 씬. 씬이 SCEN이거든. 이 구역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절망이었어요. 근데 그 다음을 읽을게요. 시작. 아니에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랬어요. 여기까지 절망이에요. 그 바다에 빠진 거예요. 희망이 없어요. 아무도 나를 건질 수 없어요. 죄 없는 분이 없으니까. 그런데 바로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절망이었는데 갑자기 감사로 넘어간 거야. 그 사이에 무슨 사건이 있었을까요? 무슨 사건이 있었을까요? 무슨 사건 때문에 이 바울은 절망과 고통에 있다가 갑자기 감사를 보냈을 거야. 손 드세요. 시온이. 하나님 그 맞는데, 1학년 치고 많이, 그리고 막 굉장히 뒤로 설명도 많네. 근데 사모님이 말하는 건 세 글자. 자, 세 글자. 그 사건이 딱 일어나면서 사도 바울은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에이, 교회 다님, 어? 교회, 누구요? 우림이 손 들었어요? 말해보세요. 아니에요. 이럴 때 고개 숙일 필요 없어. 틀려도 돼. 여기 좀 틀렸잖아. 아무도 욕하지 않습니다. 사모님, 어? 세 글자. 예수님의 뭐예요? 세 글자. 우림이 얘기해봐. 시옷이에요. 시옷으로 시작해. 시옷, 지읒, 지읒, 기역. 아니, 우림이가 먼저 들었기 때문에. 시옷, 시옷, 지읒, 기역. 아, 여기 뭐야? 여기 있는 거 뭐예요? 이거 뭐야? 이거. 조용. 손 먼저 손 든 사람. 뭐예요? 네, 십자가입니다.
나오세요. 사모님이 주로 물어보면은 예수님, 하나님, 십자가, 이거는 삼총사야. 삼총사야. 모르겠어. 그러면은 일단 셋 중에 하나 얘기하면은 반은 건져. 그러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 그 사건은 예수님이 나 대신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딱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내 죄가 사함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모두 담당하시고 죽으셨다. 그리고 살아나셨다. 이거를 믿으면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설교 제목이 뭐였을까요? 설교 제목이 뭐였을까요? 짜잔, 짜잔. 한 번 한 사람은 안 돼. 근데 이건 뭐야? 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laughs> 자, 오늘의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좀 길었어.
뭐 사람은 다 짠짠짠.
사람은 믿는 사람은
그냥 다. 오, 하우리. 자, 그래서 사모님이 약속한 게 있는데 지난번에 사모님 예배를 요거 설교를 끝내면서 지난주 설교 제목 오늘 물어본다 그랬어요. 자, 지난주 설교 제목은 무엇일까요? 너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지난번 것도 너무 중요하고 오늘 것도 너무 중요해. 짠! 5글자. 어? 안 돼요.
그 이상의
와! 주일 예배, 수고했어. 주일 예배에 여기서 이렇게 모여서 하잖아요. 요때 기회는 단 한 번이야. 모든 사람이 다 그걸 지키고 있어. 태준이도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말 안 한 거고 우리 하준이도 그렇고 그래요. 그 이상의 삶. 네, 사람들이 다 생각하는 이 삶의 목표가 있는데 우리는 그 이상의 삶을 산다는 거지. 우리의 비전은 세상 사람들이 모릅니다. 놀라운 그런 비전이에요. 그래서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그렇게 했어요. 그런 사도 바울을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 한번 영어로 읽어볼까요? 시작. Paul the Apostle. 그래요. 폴이죠. 우리는 그냥 바울로 번역이 돼 있는데 영어로는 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보면 잘생겼어? 못생겼어? 조금 약간 못생겼죠?
눈이 통방울 눈이고 키가 작고 이렇게 좀 거시기 했대. 우리가 지금 남의 용모를 가지고 논할 <laughs> 처지는 아닌데 어찌됐든 그랬대. 이 사도 바울이 근데 너무 머리가 좋고 많은 걸 알았지만 다 쓰레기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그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죠. 그러고서 이 사람의 인생은 바뀐 거예요. 그전엔 율법으로 어떻게든지 해볼까 어떻게든지 해볼까 그러면서 너무 고통스러운 삶이었는데 죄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순간 감사함의 삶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은 다 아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 나는 감사하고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그거를. 손들지 마세요. 뭐 물어볼 거라고 미리 짐작하지 마세요. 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럼 그 사람만 그랬냐? 아닙니다. 그 사람만 그렇지 않았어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인도의 성자 선교사 썬다싱. 그래서 1889년에서 1929년까지 산 인도예요. 그래서 펀잡 지역이라고 저기 북서부에 보면은 거기가 뭐 차도 잘 되고 뭐 하고 그래서 굉장히 돈이 많은 지역이에요. 그리고 이 북부 쪽은 사람들이 생긴 게 아리안족이거든. 그래서 유럽하고 같은 족속들이야. 그래서 이렇게 인물들이 좀 좋습니다. 그런데 싱이야. 싱은 싱으로 끝나는 사람. 여기는 남자는 싱이고 여자는 뭐라고 그랬는데 잊어먹었는데 성이 똑같아요. 다. 뭐냐면 시크교도라는 교도인데 저 사람이 쓰고 있는 거 이게 뭐요? 터번이야, 터번. 이거를 머리를 평생 안 잘라. 어우, 정말 더럽겠다, 그지? <laughs> 근데 머리를 평생 안 자르고 짱짱짱짱 해가지고 터반을 감고 다니는 시크교도들이. 근데 이들이 뭐냐면 특징이 뭐야? 힌두교는 막 카스트 제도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막 그렇잖아. 이 사람은 신분 타파 이러면서 그 좀 특이한 그 시크교도는 약간 특이해요. 그래서 시크교도들은 대부분이 부자고 똑똑하고 공부도 많이 한. 그래서 외국에서 뭐 무슨 뭐 이렇게 그 CEO 인도에 인도 사람 인도 출신 CEO가 많죠. 싱 들어가면은 시크교도에 무조건 싱싱싱 야 싱싱싱. 그래서 그런 부잣집 아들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얘기한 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It is easy to die for Christ. It is hard to live for Him. 뭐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죽는 건 쉬워. 그런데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건 어려워. 삶은 매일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주일날 교회 갈까? 11조를 할까? 말까? 이 사람한테 내가 베풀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런 거. 술을 하고 담배를 꼴초가 되도록 펴볼까 말까? 마약을 할까 말까? 이러면서 it's hard to live for him. 그를 위해서 사는 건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Dying takes only an hour or two, but to live for Christ means to die daily. 그랬습니다. 뭐냐면 죽는 거 한두 시간밖에 안 걸려. 너 예수 믿을래 안 믿을래?
띵그랑 잘랐어. 그럼 뭐 한두 시간 걸리면 죽죠. 근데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린다는 건 뭐냐? 매일 죽는 거예요. 내 본성을 죽이고 내 주위의 평판과 이런 것들을 죽이고 이러면서 매일 그렇게 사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여기 선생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기 선생님 다 아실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 대가를 치르는지. 그래서 이 사람 보면 여기 한번 읽을게요. 사두 산달싱. 사두는 뭐냐? 사두는 거기 뭐 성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시크교도였어요. 그랬는데 그 지역에 크리스찬 학교를 다닌 거야. 부잣집 아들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너무 기독교 막 얘기하고 그러는데 너무 싫어. 그래서 성경을 막 불태우고 막 16살밖에 안 됐는데 어린 시절부터 막 예수 믿는 걸 너무너무 증오하면서 막 성경 태우고 막 핍박하고 막 집에 돈도 많으니까 막 그랬어요. 근데 막 고민이 되는 거야. 시크교도로서 막 자기가 막 명상도 하고 뭐도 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못 찾는 거야. 괴로운 거예요. 그런데 크리스찬 학교를 다녔으니까 주워 들은 건 있잖아. 그래서 고민하다가 저 여기 16살인, 만 16살인 분 계신가요? 16살. 그런 고민 해보셨나요? 그런 고민 해보셨나요? 사모님도 16살을 통과했지만 그런 고민 해본 적 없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은 그런 고민을 막 하면서 그 마을에 지나가는 철도가 있어요. 인도가 영국에, 이때 당시도 영국이 지배할 때인데 영국 사람들이 그 물량, 목화니 뭐니 물량 수송을 많이 하기 위해서 철도를 어마어마하게 깔았어, 인도 지역에. 그래서 얼마 전에 인도에서 기차에서 사고 난 거 알죠? 그게 식민지 시대 때 건설했던 철도인 거야. 그러니까 탈선을 하지. 정말 가슴 아픕니다, 진짜. 그런데 그 열차가 새벽 5시에 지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밤새 하나님하고 씨름을 한 거예요. 나를 만나주시지 않으면 내가 이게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안 해주시면 5시에 그 기차 지나가는 데서 죽겠습니다. 그랬어. 그런데 어느덧 새벽 4시 반이 된 거예요. 갑자기 저기서 빛이 팍 오더니 꼭 사도 바울하고 또 똑같아. 사울아 사울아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네가 핍박하는 자가 다 바로 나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시거든요. 이것처럼 나타나신 거예요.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러면 나타나신 거예요. 그때 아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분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맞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이 사람 인생은 확 바뀝니다. 그래서 이 시크교도는 머리를 아까 그랬죠. 평생 안 자른다고. 머리를 잘라버려.
그리고 시크교도에서 추방을 당하는 거예요. 온갖 박해를 받는 거예요. 근데 이 집이 되게 부자니까 자기 숙부가 외삼촌인지 친삼촌인지 모르겠지만 가서 보물 창고를 열어주면서 막 금은보화가 가득이야. 네가 다시 시크교도로 돌아오면 내가 이거 다 주겠다 그런 거예요. 이 소년이 그 집안에서도 탁월하게 똑똑하고 이랬기 때문에 근데 자기는 싫다. 나는 예수님을 믿겠다. 이래서 뭐 사람들이 돌 던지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 해서 자기가 성경을 태웠었잖아요. 그랬던 사람이 성경책 하나 들고 담요 두 개를만 지니고, 인도는 주로 맨발로 많이 다니잖아. 그래서 맨발로 다니면서 인도 전역을 전도했어요. 그래가지고서 이 사람이 전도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이런 걸 해가지고 진짜 너무 유명해진 거야. 그래갖고 뭐 미국이나 영국 이런 데도 다 초청을 받아가지고 이 사람의 간증을 듣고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왜냐하면 시크교도고 식민지 사람이잖아요. 사람들이 무시하잖아. 미국이나 영국은 어때요? 주로 앵글로 색슨족이거든. 그러니까 그 백인 우월주의도 있고 막 그런데, 아니 이런 데서 이렇게 예수를 잘 믿고 그러니까 막 다 회개하고 막 전 세계적으로 유명 인사가 됐어요. 근데 그는 계속 성경책 하나 담요 두 개 들고 그 바로 북부 지역이니까 뭐 또 여기 그 파키스탄이 그 지나서 히말라야가 있잖아요. 히말라야를 10번을 간 거예요. 맨발로. 아우, 나는 저기 부츠 신고도 <laughs> 가서 죽을 것 같아. 그러면서 계속 핍박받은 거예요. 핍박 받았는데 사람들이 건강을 추스려라 그러면 조금 이렇게 해서 약간 추스리면 또 가고 또 가고, 그래서 히말라야를 무려 히말라야를 넘은 거죠. 티벳이나 뭐 그쪽에 저기 족속들이 많잖아요. 그들에게 전도했어요. 그리고 40살 때 히말라야 갔다가 실종됐습니다. 그래서 뭐 돌아가셨겠죠, 어디선가. 바로 시크교도라는 정말 예수님하고는 대적되는 그런 그에서 목숨을 걸고 개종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전 생애를 정말 다 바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예수님 위해서 죽는 건 쉬워. 순간이니까. 근데 예수님 위해서 사는 건 어려워. 왜냐하면 전도하고 핍박받고 회유를 하고 너 이렇게 하면 내가 금은 보아줄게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다 거절해. 그러면서 오로지 예수님을 전하겠다고 평생을 그렇게 16살에 헌신해서 40살이 돼서 돌아가실 때까지 그렇게 했던 굉장히 유명한 나는 evangelist, 뭐 선교사라고 할 수 있죠. 썬다싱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도 로마 시민이었죠. 뭐였죠, 뭐였죠. 다 버렸어요. 배설물로 여긴다. 똥오줌처럼 버리고 나는 예수님을 전하겠다. 나를 구원하신, 죄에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전하겠다고 이방인의 선교사가 됐잖아요. 그 터키 지역 소아시아 갔죠. 그 다음에 그리스 갔죠. 이러고 나중에는 로마 감옥에 갇히면서 전도한 거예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그 모든 명예와 이런 걸 다 버린 이유는 하나예요. 누구 때문에? 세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봐. 아, 그 내가 셋 중에 하나라 그랬잖아. 아까 십자가 나왔죠? 네! <laughs> 나오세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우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산다. 아멘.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살면요, 하나님이 내 거는 다 채워주세요. 그래서 너희가 먹을 거 입을 거 뭐 이런 거 걱정하지 마라. 내가 다 채워준다. 그런데 삶의 목표가 뭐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산다예요. 그래서 공부도 하는 거예요. 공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공부 진짜 하기 싫죠. 공부 좋아하는 사람. 나는 정말 공부가 좋아서 미치겠어요. 나는 24시간 동안 공부만 생각해요. 난 공부만 생각하면 가슴이 설레고 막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 손 들어봐.
없습니다.
어?
이 세상에 없습니다.
아니 가끔 있더라고. 여보세요. 대개가 짧게 살아서 그래. 공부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도 아주 가끔 있더라고. 근데 <laughs> 공부해야 돼? 안 해야 돼? 당연하죠. 여러분의 직업은 뭡니까? 직업이 뭐야? 응? 학생이잖아, 학생. 학생은 뭐냐? 배울 학. 배울 학이야. 그래서 공부를 내가 1등을 꼭 해야지 하고 아둥바둥 공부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어느 정도 해놔야 뭐든지 할 수 있어. 왜냐면 어느 정도는 알아야 돼. 아니 더하기 빼기 못하는데 저기 시장에서 장사할 수 있어요? 사칙 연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거? 그거부터 시작해서 컴퓨터 못 다루면 뭐 할 수 있어요? 아니잖아. 기본을 해야 돼요. 공부는 반드시 해야 한다. 그럼요. 그래요. 그리고 오늘 다시 외쳐봅니다. 사도 바울 썬다싱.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나의 얘기, my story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거. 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산다. 아멘. 자, 일어나겠습니다. 얼마나 신나는지 아니? 성준아, 예수님을 위해서 살잖아? 그럼 하나 예수님의 성준이를 위해서 다 해줘. 기도하면 다 해줘. 완전히 니네 말로 저거야. 뭐지 그런 걸? 땡 잡았다. 아우, 너무 비속어를 썼습니다. 말이 고상한 말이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우리 성준이 계속 교회 나올 거예요. 아, 감사. 우리 성준이 위해서.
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 희생하거나 구질스럽거나 정말 구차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 가장 빛나고 영광이고 그의 모든 걸 채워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